안녕하세요. 주니맘 정경미.
도윤도맘 정주리입니다.
요즘에 피부 고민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네.
주리 씨는 어떤 게 제일 신경 쓰이세요?
아무래도 나이를 먹다 보니까 이런 피부 수분 부족과 <laughs> 나이가 훨씬 많으시죠?
어린 게
그다음에 이 뜨거워진 태양, 자외선, 그다음에 모공, 각질.
자외선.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집에서 관리한다고 뭐 바디 스크럽 이런 거를 좀 하는데 그래도 좀 부족할 때가 있어요.
네네. 네, 이 각질 관리 팁 궁금해하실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요.
예.
오늘 시선 고정하셔야 돼요.
모공 청소나 각질 제거 오늘 신박템 알려드립니다.
바디 브러쉬와 이 모공 브러쉬만 있으면은 각질 굿바이. 안녕.
이야, 이거 너무 신기하다. 예, 저는 <laughs> 브러쉬를 한 번도 사용을 안 해봐서. <laughs> 예, 아직 이런 거를 어디다가 <laughs> 사용하는지 사실.
이걸로 구두 닦는 건 줄 알았죠? 요즘 좀 이런 거 좀 따라가줘야 돼요.
예,
뭐 옛날처럼 뭐 각질 제거한다고 때수건 갖다 빡빡 밀고 그러지 않아요. 미란다 커 아시죠?
예.
세계적인 모델. 그 미란다 커의 뷰티 팁 중에 하나가 드라이 브러쉬인데 물기 없는 이 피부를 브러쉬로 이렇게 빗어주는 거예요.
아, 이렇게 빗어주는 거구나.
간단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것만 잘하면 미란다 커가 될 수가 있다고요.
내 몸에 있는 피부에 있는 각질들을 일단 1차적으로 한번, 예, 얘네들이 일어나게 해주는 거군요.
응. 그럼요.
어머. <laughs> 그리고 이게 이제 2D잖아요.
<laughs> 네. 2D.
2D 바디 브러쉬잖아요.
네네.
이게 약간 이렇게 휘어져 있는 이유가 뭐예요? 이런데도 자연스럽게,
손이 닿지 않는.
그렇지. 그리고 이런 옆구리 이런데도 어머, 뭐가 이렇게 날리니?
그래서 보기에는 거칠어 보이죠? 근데 그렇게 거칠지 않아요.
예. 아, 이게 근데 무슨 털입니까?
시원해요. 이 털은 바로 돼지와 말의 털을 합친 거예요.
네, 그럼 얘는요? 얘는 색깔이 조금, 얘는
돈모. 천연 멧돼지모. 우리 남성분들 막 등 가렵고 이럴 때 막 뭔가 이걸로 해야지 나 좀 씻었구나 하는 느낌이 드는.
예, 예. 그래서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물기가 없는 상태에서 몸을 한번 이렇게 심장 있는 쪽으로 위로 쓸어줍니다. 아래로 하는 것보다 거꾸로 이렇게 심장 쪽으로 쓸어준 다음에, 그러면 어느 정도 이제 각질이나 미세먼지가 살짝 올라와 있잖아요.
심장 쪽으로. 네네네.
이때 바로 샤워하러 들어가는 거. 그 물로 한번 싹 깨끗하게 씻겨주는 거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다가 물을 묻혀서 이제 뭐 이렇게 클렌저를 묻혀서 거품을 내서 이렇게 또 이렇게 씻거든요. 그러면 굉장히 이런 모공 속까지도 개운하게 씻어주는 느낌?
예.
저는 샤워할 때 사실 이게 돌아봐봐. 이 부위는 사실은 못 씻어.
이 부분은 그쵸.
왜냐면은 여기는 씻고 여기 뒤로 이렇게 해서 씻으면 여기는 늘 못 씻더라고요. 손이 안 가니까.
늘 안다니까.
근데 여기 이렇게 해서 하면 깔끔하게 씻을 수 있을 것 같네요.
거기가 그죠. 아직은 남편한테 뭐 이렇게 등을 밀어달라고 하기가 부끄럽더라고요.
네.
뭐 나 혼자서 이렇게 해결하는 게 뭐 나무도 굉장히 부드럽고 진짜 친환경적인 자연 소재.
네.
근데 이런 자연 소재 제품은 관리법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게 뭐 씻고 나 씻고 나오는 거 뭐 좀 뭐 대충 나는 뭐 물 닦고 얘는 뭐 한쪽에다 구석에다 던져놓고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이것도 소중하게 물로 잘 헹군 다음에 털이 밑을 향하게. 안 그러면은 이 나무도 갈라지고, 우리 알잖아요. 화장실 굉장히 습하잖아요. 욕실 습하잖아요.
맞아요. 이거 혹시나 이거는 그냥 염려 차원에서 말씀드리는 건데 꼭 집에다가 남편이 잘 모를 수도 있으니까 브러쉬라고 쓰셔야지.
네.
아니면 <laughs> 남편이 변기에 가져. 꼭 여러분, 꼭 남자들은 모를 수도 있으니까 꼭 말해줘야 돼.
맞아요. 남자분들 모를 수 있어요.
이거는 브러쉬다. 몸에 쓰는 브러쉬다. 나 이제 몸은 이렇게 씻었어요.
응, 몸 씻었어요.
이제 이게 하얀 게 다 없어졌어요. 그러면 얼굴은 어떻게 해요?
얼굴은 끝났지.
얼굴은 이제 틀렸나? 다시 돌아가기 힘든가?
자, 정경미 씨 얼굴 살려드리겠습니다.
이 얼굴에 아무래도 이제 모공 쪽 이런데, 네.
<laughs> 모공 지금이요. 저도 지금 피부 지금 약을 잘못 먹어갖고 더 뒤집어졌는데 날씨도 날씨고 원래 조용해.
원래 그랬, 아니야.
<laughs> 막 이러면서 얼굴이 서로 그래, 서로 그래 하지 마.
얼굴 쪽 건드리지 말자. 띠, 진짜 서로 진짜 하지 마. 얼굴 건드리지 마, 진짜.
다들 우리 얼굴 보고도 웃지 마.
진짜 화낼 거야. 자, 그래서요, 주리 씨?
그래. 그러니까 서로 우리 지켜주자고 얼굴은.
그래서 지금 날씨도 덥고 미세먼지에 이 피지 분비가 굉장히 활발해지고 모공도 지금 열릴 대로 열렸어요.
그래서 그러면은 또 여러 번 세안을 해요. 피지 분비가 많으니까. 여러 번 세안을 하다 보면은 또 수분이 다 뺏겨. 세안을 많이 하는 것도 좋지 않아요.
안 좋다, 너무.
그냥 한 번 세안을 하더라도 꼼꼼하게 관리를 해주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소개해드릴 게 바로 이 모공 브러쉬예요. 아무래도 모공 브러쉬로 세안을 하게 되면은 손으로 할 때보다 거품도 더 풍부하게 나고, 그리고 손이 이 모공 사이를 씻어주지는 못하잖아요. 이 얇은 모가 이 딥 클렌징을 해주는 거죠. 이걸로 우리 아이들도, 왜냐면 자극이 전혀 없거든요. 그냥 기분이 좋아요.
기분이 너무 좋다.
부들부들하니. 우리 아이들도 이렇게 씻어주면 엄마, 엄마 나 너무 좋아 그렇게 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거는 또 어떻게 말려요?
아무래도 이렇게 뭐가 얇고 이렇게 많이 뭉쳐져 있잖아요. 그럼 씻고 나면은 이거를 잘 헹군 다음에 손으로 한번 꾹 짜줘.
네네. 짜? 그럼 얘네들 뭉쳐 있겠네?
물기를. 뭉쳐있으면 다시 이렇게 쏙쏙쏙 이렇게 펴줘.
아, 와.
다음에 나와서.
여러분들 꿀피부 만드는 데 도움이 되시면 좋겠어요. 왠지 이 브러쉬 하나로 내가 뭔가 대접받는 느낌 나지 않아요?
관리하는 느낌이 나네요. 예.
네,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네이버 TV나 유튜브에서 슈퍼우먼 검색하시면요, 더 많은 정보 보실 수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분들 바로바로 클릭해주세요.
슈퍼우먼이 되고 싶은 엄마들을 위한 육아템 리뷰쇼
신박템으로 다시 만나요.